달려보자. 아우, 야, 땀이 나려고 하냐? 더 습하냐, 왜?
더워.
그지? 덥다. 어이구. 원주로 가자, 원주. 오늘 뭐 멀리 나가려고 했는데 가깝게 갔다 오자. 아, 어, 미세먼지 하나도 없다. 엄청 날씨 깨끗해. 나리야, 핸드폰 꺼내봐. 채널 원으로 바꾸자. 잠깐만. 세나로 들어가봐. 잘 들리지?
어, 잘 들려.
오케이, 됐어. 이제, 이제. 나,
오빠가 잘 들리냐? 오빠, 오빠가 안, 안 들린다고 그러잖아. 나는 원래 잘 들렸어.
나 잘 들려. 나 잘 들려.
자전거 타기 좋은 날씨네.
어. 오토바이 타기도 좋은 날씨고, 하늘 좋아, 엄청. 아, 좋다. 야, 막힌다, 차.
응.
경찰 있다, 저기. 단속한다. 등록증이 없을 텐데.
등록증?
어, 등록증.
등록증 있어야 돼? 주민번호로 안 돼?
어. 가요?
그런 거 알지.
우리는 아니다. 우리는 안 걸렸다.
근데 왜 잡는 거야?
어, 저 사람도 왜 걸렸지? 모르겠어. 아, 일 차선. 일 차선.
일 차선 달리면 안 돼?
어, 야, 저 사람, 나, 나는 우리도 뭐, 하라고 할 줄 알았는데, 어, 괜히 긴장돼. 내가 여기 일 차선 들어가려다 안 들어갔거든. 그리고 각, 갓길 타려다가 갓길도 안 탔어. 근데 저분들은 아까 일 차선 들어가고 갓길 들어가고 막 그랬어. 어, 어, 벌금이지.
때려?
경찰이 쫙 가운데서 신호를 딱 보내더라고. 여기서 일 차선으로 가나 안 가나. 어, 아니, 이게 막 부착물들이 많잖아. 어, 카메라 덕지덕지 붙어 있고 막. 어?
그런 거 걸려?
아, 그럴 것 같아. 어, 아직 요런 걸로 단속을 안 당해봤는데 그럴 것 같아. 이게 막 쓸데없이 막 부착돼 있으면 막 이런 카메라 같은 게 뾰족뾰족 튀어나와 있잖아.
아,
이런 데가. 그러니까 안 된단 말이야.
괜히 다 틀려가지고.
어,
난 가는데 좀 전에 경찰이 이 차선으로 내려오는데.
아하, 뒤에 계신가 보다. 잠깐만. 야, 그럼 오늘 많이 걸리겠는데, 저기서? 아, 간만에 나오니까 좋긴 하네.
오늘은 양만장에 차가 많을까 모르겠다. 많을 것 같다. 라이더도 엄청 나왔는데. 어.
다 바뀌게 되게 편하게
어. 아, 좋다. 여기들 내 텐덤들이시네. 우리도 저 편한 거 타고 다녀야 되는데. 어우, 둘 다 아주 멋지게 입고 다니시네. 가자. 야, 많다. 많이 들어왔네. 이래들도 많이, 야, 빡빡이다, 야.
아,
<laughs> 빡빡이네. 나는다. 저 앞으로 빠질게. 앞에 용문 터널을 지나가려고 하는데 날씨가 갑자기 왜 이러냐, 이거. <laughs>
다 비올 것 같이
그러니까, 비 소식은 없었는데,
어?
갑자기 왜 이럴까? 아까 케이 천육백은 사라지셨네. 아, 나 가는 데마다 진짜 많네, 차, 그지?
아,
우리는 우측으로 들어갑니다. 알, 원주 방면
원주. 아,
들어갑니다. 여기 다 들어가시네, 우리 형님들. 육 번 국도 좋아요.
날씨가 조금 좋았어.
올 때 괜찮아질 것 같아. 올 때는 괜찮아질 것 같아. 어, 더 괜찮아질 것 같아. 어우, 부대다, 진짜.
동호회인가 봐, 이거.
어, 그렇지. 어, 멋지네. 어? <laughs>
천천히 달리시니까 더 멋지시.
어, 어, 그지? 어, 천천히 달리시니까 또 그런 멋이 있네. 또 따라가면서 찍어드려야겠다. 우리 채널을 보실지 안 보실지, 아니, 어떻게 보면 얻어 걸려서 볼 수도 있어. 맞잖아.
<laughs>
맞잖아. 여기 많으니까. 여기, 여기, 여기 육 번 국도.
그런 기억에 남으시겠네.
어, 그러니까 한번 찍어서, 어, 멋있네. 아, 연세들도 있고.
아, 해가 좀 났으면 사진이 잘 나올 텐데.
어, 그러니까 그림이 잘 나올 텐데. 아, 사방사방 아주 좋네. 야, 우리도 마치 여기 행렬에 껴있는 것 같다. 그지? 껴있는 거지. 그지? 음, 아, 죽이네. 이 소리가, 이 사운드가 우리 것 같아. 할리 사운드가. 더더더더 하는 게.
재미는 있다. 몇 대야? 앞에 여섯 대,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여섯, 일곱 대, 나까지 여덟, 뒤에 아홉, 열, 열하나, 열두 대다. 열두 대야. 이분들 지나간다. 케이 천육백들은 지나가셔야지. 답답해서, 답답해서 못 가지, 같이 할리랑. 어, 빨리 가셔야지. 뒤에 두 대 더 있어.
아,
지나가시네. 야, 여기 비 왔었나 보다. 딱 젖었어.
귀여웠어.
어, 무섭다. 우리 비 올까봐. 비 맞으면 지금 엄청 추울 것 같은데. 난 바람막이 안 가져오긴 했는데.
좀 안 챙겨왔어.
아, 괜찮을 것 같았어, 바람막이는. 그 비, 바닥에 젖어 있으니까.
이따가 좀 따뜻해지겠지.
어, 다들 서행하시네. 그래도 저 할리분들. 재미는 있다. 이래 같이 다니니까. 살살 다니니까. 이것도 막 빠르게 다니면 별 재미없을 것 같은데. 살살 이래 다니니까 재밌네. 어, 또 붙었어. 몇 대 더 있다. 오늘 난리네. 내 뒤에 지금 지에스 몇 대 붙었다. 어, 다리를 좀 빼야겠네.
아니, 아직까지는 괜찮아.
지나가시네. 다 지나가시네.
살짝 지에스네. 우리 팀인데.
어, 어, 다 지나가신다. 아니, 답답해서 같이 못 갈 거야. 그래. 네, 안녕하세요. 예, 예. 어. 아, 좀 우리 할리 형님들 좀 기분 안 좋겠는데? 어, 따봉 날려주시네, 우리 사장님이 저 아주머니한테. 아, 멋지신 분이야.
<laughs>
저 자전거 어필하는데 아주머니한테 따봉 날려주신다. 우리 할리 사장님. 멋진, 멋진 태도야. 아, 여기도 있네. 골딩 엄청 서 있네. 여기 다 서 있네. 아, 먼저 보내시네. 가라고. 우린 빠이빠이입니다. 아, 아쉽다. 같이 가야 되는데. <laughs> 그래, 비가 많이 왔었나 보다. 하천이 물이 많어. 수량이 많어. 빗길 모드로 바꿨어, 모드를.
음, 그런 것도 있어?
어, 뭐 천천히 다 가야지 뭐. 비 온다는 얘기는 없었는데, 씨.
어.
아, 여기 그, 근데 길 진짜 이쁘다, 그지?
음. 해놨으면 진짜 이쁘겠다.
어. 와, 진짜, 진짜 이쁘다, 길. 야, 저분들 어떻게 하냐? 이 비 이렇게 오는데. 아니, 우리는 또 어떡하냐?
<laughs>
어디 비 피할 데 있나 봐야겠다. 비가 피할 데가 있나 한번 보고.
카페라도 있으면 들어가야 되겠는데?
그러게. 야, 큰일 났다. 비 많이 온다.
어, 카페 이 비는 완전 예상치 못한 일이네.
어, 진짜. 어디 들어갈 데 있으면 일단 세울게. 버스 정류장 있으면 버스 정류장 들어가자.
그렇죠.
어.
있을 것 같아, 이쪽에도.
어.
어우,
아니, 이 정도는 괜찮아. 근데 일단 바지가 젖으면 끝나니까 젖기 전에 어디 좀 들어가긴 해야 돼.
그러자. 찾아야 돼.
아, 들어갈 데가 없냐, 씨. 어, 저기 있다. 나리 여기서 쓰자, 그냥.
여기 들어가자, 들어가자. 어.
어. 일단 들어가. 잠깐만. 어, 일단 들어가.
내릴게.
응.
음, 참, 다 젖었네.
그치?
어, 이쪽만 젖어?
어디 다 젖었어, 뒤에? 아, 아, 그러네.
아니, 여기만 젖어. 내가 여기 차가 많구나.
그러네. 아이씨, 뭐야, 이게. 좀 벗어, 말려. 옷도 말려라. 아이, 환장하네, 씨. 아, 부랴부랴 지금 어디야? 버스 정류장에 세우고 쉬고 있어. 이거 더 젖으면은 지치기 때문에. 임나리 벌써 지쳤어? 어쩌냐? 어? 아이고, 일단 앉아서 쉬어. 일단 에너지를 여기서 취석는데, 아씨. 그러니까 비가 내릴 때 돌려서 해야 되나. 아, 아, 이렇게 오다 말 것 같기는 해. 어? 그지?
그치겠지.
음, 그칠 것 같아. 비가. 이게 막 내릴 비는 아니고. 이렇게 오늘따라 무겁게 느껴지냐, 씨. 응. 야, 비 그쳤다. 타세요.
아니야, 됐어.
가봅시다.
와우.
좌회전, 고향 산천으로 좌회전. 어. 일부러 이리 가는 거야, 시골길로. 오, 완전 시골 느낌 난다. 오, 벼 냄새 좋다. 야,
내 집 옛날 집이네.
이거 봐.
어.
진짜 이쁘다.
음.
야, 여기 완전 시골이네, 시골. 집들 봐. <laughs> 대박이다.
음, 좋다.
야, 진짜 옛날 집들이다. 어, 일리 와보고 싶더라고.
날씨 좋았으면 엄청 예뻤겠다.
그러니까. 진짜 날씨 좋아서 진짜 이쁘겠다.
너가 많이 익었네. 이제 다 숙였네, 벼.
어.
매트도 심어놓고.
야, 좋다. 어, 좋다. 이 계곡 이름이 뭐였더라? 와, 수량 많다. 수량 많어.
<laughs> 야, 분위기 좋은데, 그지? 와, 뭐야. 야, 대박인데, 이거?
아, 돌 이쁘다.
어. 야, 논하고 너무 잘 어울려. 와, 잘 왔네.
그 앞에 보시오.
어. 계곡 이름이 취석정 계곡.
피석정?
어, 취석정 계곡. 계곡 예쁘다. 어, 완전 시골이네, 여기, 여기는. 일부러 찍고 오길 잘했다. 천천히 그냥 구경하면서, 계곡 구경하면서 쫙 내려가는 것 같아. 어, 좋다. 수영금지. <laughs> 왜? 야, 좋다. 운치, 어, 장난 아닌데?
응, 예쁘다.
어, 진짜 예쁘다. 와. 어, 비만 안 왔으면 진짜 짱이다, 짱. 야, 요도 배추 키운다, 말이야.
응,
야, 좋다. 야, 이 길 너무 예쁘다.
좋다.
이 길 잘 안 다닐 것 같은데 사람들 지도에도 잘 안 나와, 이거. 찾아보지 않은 이상. 이게 취석정 날이야. 비 여기서 피할 걸 그랬다.
어, <laughs>
그지? 여기서 피할 걸 그랬네.
까지 올 생각도 안 했어.
여기.
어, 예쁘네.
그지?
여기가 취석정이야?
어, 취석정이란 데래.
아,
야, 옆에 봐! <laughs> 야, 뭐야.
오,
진짜 이쁘다.
경치 좋은 데는 다 무너지게 있구만.
오, 진짜 이쁘다. 와, 이쁘다, 여기.
깨밭인가? 배추밭 깨밭인가 보다.
응, 야, 여기 진짜 이쁘다. 여기 뭐야? 길이 뭐 이래? 야, 이쁘다. 진짜 이쁘다. 야, 여기 뭐야? 여기 건너가, 말이야. 여기 건너가, 여기.
건너가?
<laughs> 어.
어, 무서운데?
뭘 무서워. <laughs> 우와, 사진 찍으러 잘 나올 것 같은데?
무서워.
우와.
어, 무서워.
아니, 무서운 게 문제가 아니라, 야씨. 이거 장난 아닌데? <laughs> 야. 야, 여기 뭐, 어?
가자.
지나갈까?
가자.
갈까?
어, 어.
오케이. 이야, 대박인데? 어. <laughs> 천천히 가니까 염려 마세요. 어, 대박이다.
예쁘네.
어, 이런 길이 다 있네. 야, 비 안 온다, 다행히.
그때 한 번 더 오자.
어, 날씨 좋을 때 오면은 진짜
원주 갈 때 이 길로 가면 되겠네.
일리 와도 돼. 근데 조금 돌아가는 거야. 조금.
돌아가겠.
그러니까 요건 달리는 길이 아니라 이렇게, 그치, 유유자적 구경하면서 가는 길이네. 야, 계속 계곡을 따라가는 거야. 여기 계곡 계속 이 계곡을. 야, 길 너무 예쁘다. 조그맣고. 어휴, 웃기다. 야, 여기 가깝네. 뭐야, 여기?
오, 좋다. 아, 이런 길이 있네, 진짜. 야, 너무 좋은데? 캠핑장인가? 아, 이거 캠핑장이다, 다리야.
어, 캠핑장이 있네. 역시.
야, 대박이다, 여기.
좋은 데 가면 안 놔두지.
야, 여기 이름, 이름 좀 알아놓을까?
멋있어, 이거.
잠깐만, 나리야. 횡, 횡성 초보 캠핑장.
간판이 없네.
기억할 수 있지? 횡성 초보 캠핑장.
초보?
어, 초보.
중복 말고가 있고 초보?
어, 초보.
<laughs>
초, 아니, 초보, 초보. 초보 운전.
아, 초보?
어, 어.
초보 운전할 때.
야, 여기 고기 구워 먹으러 오면 대박이다. 와, 이거 봐.
아,
야,
네.
어, 좋다. 여기 좋은데? 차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차단기도 있고. 자, 천천히 유유자적하기 너무 재밌다. 어, 길 봐. 와, 웃기다, 이거. 잠깐만, 아리야. 그냥 뭐 좀 확인 좀 하게. 아하, 좋다. 오케이, 됐어. 갑시다. 야, 너무 좋다. <laughs> 야, 뭐야, 여기. 와, 여기 너무 좋은데? 야, 와, 씨, 좋다. 여기 바로 이렇게 계곡 옆으로 달리는 게 좋네. 어, 너무 좋다. 야, 비 안 왔으면 진짜 완전 장난 아니었을 것 같다. 꿍. 아, 좋다. 괜찮았지?
삼십 분 남았어?
이십팔 분. 왜 똥 내려?
아니, 배가 또 막 아파서.
진짜? 밥, 밥 먹을 수 있겠어?
좀 먹으면 내려갈 것 같아.
그래, 조금 빨리 가볼게. 한 이십오 분으로 단축해볼게. 한 이십삼 분으로 단축할게.
그래? 아니, 천천히 가. 괜찮아.
어, 어. 안전하게, 천천하게. 안전하게, 빠르게. 야, 이 길도 너무 좋다. 야, 이 길 뭐지? 좋은데? 길 좋아. 야, 좋다. 여기 뭐야? 여리야, 풍경도 좋다, 여기.
어휴,
어, 안개 여기까지 내려와 있네.
처음 보네, 이 길은.
어, 나도 처음 일부러 일일 오는 건데 좋다. 처, 처음 와보는 길인데 좋다. 어, 안개 엄청 많다.
어휴. 어, 반대로 올라오는 것도 재밌을 것 같은데. 어이, 자전거 타는 사람 있어. 완전 산중이네, 여기. 그지? 여기 저 봐. 막 실력 나온다, 실력 나와. 어, 야, 따봉 날려줬어, 다리야. 너도 날려줬어?
나는.